안녕하세요. 토방이시우입니다. 오늘은 어제 날짜 준비한 유로 2024 예선 분석에 이어서 A조 예선 3라운드 노르웨이와 스코틀랜드의 맞대결 경기로 준비해보았습니다. 이번 분석도 경기 시작까지 시간적인 여유가 있기 때문에 경기 시작 직전까지 배당의 변동과 소집 명단을 체크하고 보다 신중한 선택이 필요한 경기라는 점을 구독자분들께서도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경기 분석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양팀의 최근의 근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팀 노르웨이입니다. 노르웨이는 지난 3월 스페인과 조지아를 상대로 1무 1패의 성적을 기록했는데요. 에이스이자 주포인 홀란드가 빠지면 유럽 중하위권의 전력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노르웨이인데 크바라츠헬리아를 필두로 황금세대로 떠오르는 조지아를 상대로도 승리를 거두지 못하기도 했습니다. 이번에는 빅이어를 든 홀란드가 다시 대표팀에 합류하는데요. 외데고르와 베르게가 중심을 잡아주는 중원의 장악력도 꽤 괜찮은 모습의 노르웨이입니다. 하지만 상대는 스페인을 격파하고 온 스코틀랜드인데요. 투박하지만 거칠고 기동성이 좋은 자원들이 즐비한 스코틀랜드입니다. 핵심 플레이메이커 외데고르는 거친 압박을 받는 경우 예전보다는 확실히 나아졌지만 고립되면서 존재감이 희미해지는 편입니다. 아스날에서와 다르게 대표팀에서는 공을 받으러 나오는 동료들의 지원이 부족해 더욱 단점이 부각되기도 했는데요. 이번 경기에서도 스코틀랜드 특유의 거친 축구에 고전할 공산이 크게 느껴지는 노르웨이입니다. 다음은 원정팀 스코틀랜드입니다. 스코틀랜드는 유력한 조일 후보인 스페인을 상대로 2대0 승리를 거뒀습니다. 맨유의 애물단지 맥토미니가 대표팀에서는 특유의 우람한 피지컬과 기동성을 바탕으로 박스 근처로 적극적인 침투를 가져가면서 스페인을 상대로 멀티골을 기록하며 승리의 선봉장이 되었습니다. 직전 경기에서는 영혼의 텐백을 가동하면서 철저하게 역습으로 접근했었는데요. 노르웨이를 상대로도 밸런스 유지에 신경을 쓰면서 맥킨과 맥토미니 등의 피지컬 좋은 자원들을 내세워 강한 압박을 시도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측면에서 로버트슨을 중심으로 빠른 템포의 공격 시도를 하는 스코틀랜드인데 다이크스나 크리스티 같은 포워드 자원의 결정력은 다소 아쉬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오히려 미드필더인 맥킨과 맥토미니의 박스 침투 이후 득점 관여가 더 기대가 되는 스코틀랜드입니다. 다음은 양팀의 예상 라인업과 결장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팀 노르웨이의 예상된 라인업과 예상 결장자입니다. 노르웨이는 공격 자원인 킹과 미드필더 자원인 토르스비를 제외하면 모든 선수들이 이번 경기에 출전이 가능한 상태라고 확인되어졌습니다. 또한 무엇보다 홀란드의 복귀가 반가울 것으로 보여지는 노르웨이입니다. 다음은 원정팀 스코틀랜드의 예상 라인업과 부상자 현황입니다. 현재 스코틀랜드는 고든 골키퍼와 공격진의 아담스와 프레이저, 수비진의 헨리의 결장이 확인되었는데요. 전체적으로 결장하는 선수들이 있지만 지난 스페인전에 가동된 자원들은 모두 출전이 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를 앞두고 큰 문제는 없다라고 보여졌습니다. 다음은 양팀의 해외 유명 베팅업체에서 부여한 배당을 체크하고 결론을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유명 베팅업체인 bet365에서는 홈팀 노르웨이의 승리에는 2.05의 배당을 부여했고 무승부에는 3.30의 배당을, 원정팀 스코틀랜드의 승리에는 3.75의 역배당을 부여한 상태입니다. 현재까지는 배당에 큰 변동은 없다라고 보여졌으며 이는 경기 시작 직전까지 반드시 체크해볼 필요가 있다고 느껴졌습니다. 다음은 언더 오버입니다. 2.5의 기준에서 보았을 때 오버에는 2.10의 배당이, 언더에는 1.70의 배당이 부여된 상태이며 대부분의 업체의 배당은 오버 쪽으로 기울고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이 역시도 경기 시작 직전까지 반드시 체크해볼 필요가 있으며 배당의 차이가 근소한 만큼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이번 경기의 결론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다득점 쪽의 접근을 우선적으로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르웨이는 중원에서 스코틀랜드에게 강한 압박을 받을 가능성이 높고 결국 아기자기한 패스보다는 투박하더라도 홀란드의 경합 능력을 믿고 박스 안으로 패스를 찔러주는 선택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스코틀랜드가 경합에 강하다고 해도 상대가 규격 외의 선수이기 때문에 실점의 리스크도 어느 정도 있다고 판단했으며 한편 스코틀랜드의 경우 로버트슨과 티어니를 위시한 측면 전개 루트가 상당히 날카로운 편입니다. 비록 공격진의 결정력은 부족해도 맥토미니와 맥킨 등 중원 자원의 득점 관여도가 높은 편이고 양팀이 공방전 속에 승부를 가리지 못할 가능성도 충분하다고 판단되어 무승부 쪽의 접근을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은 선택지가 될 것이라 보여지는 경기입니다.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보이겠습니다.